나 그럼 대법관 되는 거야? 나 시켜줘.
이걸로
안 돼 어차피.
뉴스공장 김어준 총수가 이제 대법관이 된다고요? 지난주 있었던 정치권 이슈 들어보겠습니다.
김어준 대법관 선인데
비법조인을 대법관으로.
아니,
나 몰라.
몰라?
나 대법관 되는 거야?
서초동 갔더니
그거 난리 났는데.
서초동에서 다 이 얘기만 하고 있어.
나 대법관 되는 거야? 아, 비법관 출신으로 대법관 할 수도 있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그게 내일 왜 나왔어?
네, 대법관. 네.
비법관, 비법관.
거기에서 그럼 김어준 대법관 시키려고 한다.
국민의힘에서?
네.
김어준 같은 사람 그럼 대법관 시키라고 하는 거냐 지금.
그래. 전국 법관회가 이게 대선 며칠을 앞두고 사법부를 정치 그 한 가운데로 끌고 가는 건데 그쪽에선 계속 그 대법관 증언 문제, 비법조인 출신도 대법관이 될 수 있다. 김어준 대법관 시키자는 말이냐. 그게 서초동에서 법 저기 있었는데
야, 나 시켜달라고 그래. 나 시켜줘.
안 돼 어차피.
이걸로 지금
나 대법관 시켜줘.
용품.
또 꿈꾸기 시작했네. 아, 괜히 말해갖고 그러니까 그런 걸 또 해.
이걸 끌고 나왔다고요 이제.